안녕하세요 형님들, 필프로입니다. 여기는 한카지노 스위스 호텔입니다. 10월 18일이 아들내미 지호 돌잔치고, 원래 10월 1일이 한국으로 치면은 주민등록상 생일인데, 얼마 전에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리긴 했는데 SBS 개그맨 김형희님이 운영하시는 LH플렉스라는 채널이 있습니다. 그 채널에 이번에 카지노 에이전트 시리즈를 지금 여기 클락 현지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제가 그 시리즈 자문 겸 단역으로 합류를 하게 돼가지고 지금 오늘 기준으로 촬영은 한 이틀 정도 했고, 씬은 제가 한 3씬 정도 찍었거든요. 예전에 20대 초반에 연예계 쪽으로 살짝 꿈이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의류 모델은 좀 했었거든요. 빈폴이랑 남성복 모델을 잠깐 했었는데, 사실 모델은 대사가 없잖아요. 그리고 사진 같은 경우는 찍은 다음에 뭐 좀 후보 정도 좀 되고 그런 게 좀 있었는데, 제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촬영을 하고 제가 편집을 하기 때문에 멘트를 좀 전다고 표현을 하죠. 멘트를 좀 절거나 어버버 하는 구간은 제가 편집을 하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말을 끊이지 않고 계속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이게 보이니까 꽤 많은 분들이 제가 말을 잘한다, 이야기를 잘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그거는 편집의 힘입니다. 아, 근데 제가 이번에 잠깐 껴가지고 세 씬을 촬영을 했는데 LH플렉스의 등장인물들, 제가 알기로는 그 광호 형님 빼고는 그 전문 배우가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 실제로 보면은 전신 타투가 있으신 분들도 있고 등판에만 뭐 있으신 분들도 있고, 그리고 실제로 생활을 하셨던 분들도 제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연기를 다들 곧잘 하시더라고요. 제가 말하는 투가 약간 그 중저음 톤에 음의 높낮이가 별로 없는 대화 톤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제가 한국에서 BMW 딜러 할 때 그때 선배들한테 말하는 화법 같은 걸 좀 배운 거예요. 그때 당시에 저는 어떻게 배웠었냐면은, 독일 3사 차량은 그때만 해도 부유층들이 타는 차였거든요. 부유층들한테 너가 제일 싼 차도 그랜저보다 비싼 차인데 그 차를 너를 믿고 사게 하려면은 일단 뭐 외모적으로도 깔끔해야 되고 말하는 것도 좀 신뢰가 가게 중저음 톤에 살짝은 느린 말투로 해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게 좋다. 전 그렇게 배워가지고 지금 제 어투라든가 어조, 말투, 이게 그때 다 트레이닝 해가지고 바뀐 거거든요. 연기를 할 때는 그러니까 음의 높낮이도 있어야 되고 이렇게 좀 쉼표도 좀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냥 이렇게 앉아가지고 그냥 입만 움직이는 게 아니고 이렇게 살짝 움직임이 좀 있어야 화면으로 봤을 때 그래도 좀 역동감이 좀 생기고 그러더라고요. 하필이면 제가 맡은 배역이 좀 비중 있는 그 배역이어가지고, 아, 지금 형인이 형이 좀 멘붕이 오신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왁구를 보면은 그래도 좀 까불까불 할 것 같고 약간 그런 이미지가 있으니까 끼도 좀 있고, 그래도 약간 건달들 스토리니까 그런 어떻게 보면 좀 그 야성적인 모습도 좀 바라셨을 것 같은데, 감정이 들어가야 되고 연기를 해야 되니까 아, 그 부분이 되게 어렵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느낀 게 김영희님하고 그 출연 배우들이 동아리처럼 뭐 놀면서 즐기면서 하는 게 아니고 혼신을 다해서 임하시는구나, 그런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런 게 너무 많이 느껴져가지고 <laughs> 술도 잘 안 먹는데 스텝이나 출연진들하고 좀 친해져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같이 술도 한잔하고 친해지는 좀 시간을 좀 가지긴 했는데, 일단 저를 좀 추천해주신 분들이 좀 좀 계셔가지고 일단은 그분들한테 폐가 되면 안 되겠다, 지금 그런 생각이 지금 너무 크고, 배우 차승원님이 그런 말 했던 게 생각나더라고요. 실력이 없으면 열정이 있어야 되고, 열정이 없으면 성실해야 되고, 성실하지 못하면 눈치라도 있어야 된다. 제가 그 말이 좀 평소에도 좀 와닿았었는데 이게 어설프게 연기를 하다 보니까 그 말이 딱 떠오르더라고요. 아, 이거는 LH플랙스 입장에서는 거의 한 달 동안 체류하면서 큰 자본 들여가지고 시리즈 컨텐츠 제작을 하는 건데 내가 거기 뭐 폐가 되면 안 된다. 물론 뭐 악플도 많이 달리겠지만 악플은 뭐 이제 익숙합니다. 출연진들, 촬영 스태프, 편집자분들 하면은 여기 와 있는 인원들이 한 15분 정도 되시는 것 같더라고요. 진짜 그분들 여기 체류하면서 숙박비, 밥값 뭐 그런 것만 생각해도 와, 제작비 진짜 엄청 될 것 같은데, 아, 진짜 이번에 정신 바짝 차렸습니다. 앞으로는 제 평소의 말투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출연진 중에 광화 형님은 진짜 전문 배우니까 좀 확실히 다르긴 다르더라고요. 어제 광화 형님이랑 소주 한잔 했는데 그냥 평소에 이야기하는 것도 배에 힘을 줘가지고 말씀을 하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잘 들리고 딕션도 좋고 표정 연기라든가 아, 이거 감명 받았습니다 진짜. 아, 물론 뭐 LH플랙스 지금 구독자가 한 38만 정도 되니까 그 채널 보고도 많이 오실 것 같은데 뭐 악플 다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저는 뭐 생활하는 건달이 아니고 저 세부에서 다이빙샵 할 때 그때 타투한 겁니다. 예전에 이상사 클래스에서 올라갔던 영상 보고도 제 채널 오셔가지고 그때 구독자가 한 2,500명 정도 순식간에 늘더라고요. LH플렉스는 더 큰 채널이니까 LH플렉스에서 많이들 보고 오실 것 같긴 한데 저 여기 필리핀 앙헬레스에서 마사지샵, 렌트카, 여행, 그리고 뭐 immigration RO 서비스, 그리고 게임하는 손님 오면은 뭐 같이 카지노도 가끔 가고 현지처 만나가지고 아들 하나 딸 하나 키우고 있는 평범한 소시민입니다. 자, 우리 새로 오신 형님들 좋게 봐주시고 필리핀으로 여행으로 오시거나 아니면 게임하러 오시거나 골프, 뭐 필리핀에서 뭐 사업자를 내거나 뭐 비자가 필요하다, 그런 분들도 필요하신 형님들 계시면은 이쪽 카톡으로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자, 형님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